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 약초 티비입니다. 오늘은 박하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을 해보겠습니다. 자, 박하는 두통을 개선한다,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보통 이것도 보통 이런 감기에 외감이 되거나 이렇게 해서 오는 두통에 활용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기원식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박하라고 하는 식물인데요. Mentha arvensis variety piperascens 이런 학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사용 부위는 herba라고, Mentha의 herba 그랬으니까 전초, 지상부 전체를 약으로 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전초라고 그러죠. 이 지상부 위에 거 전체를 다 약으로 쓰는 겁니다. Herba. 어? 자, 멘타라는 말은요. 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런 이 신 중에 코키투스라고 하는 신의 딸 멘타라고 하는 어, 이 딸의 이름으로부터 유래가 됐다라고 합니다. 뭐 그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이 하계왕 프루토라고 하는 왕이 이, 이 코키투스의 딸 멘타를 사랑했는데 그의 처인 페르세포네라고 하는 사람의 질투에 의해 가지고 이 멘타가 이렇게 풀이 돼 풀로 변했다. 뭐 이건 신화에 나오는 얘기가 되, 되겠습니다. 막 그래서 이 멘타라고 하는 이 박하의 속명이 이와 같은 그리스 신화로부터 유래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arvensis라는 말은 그 경작을 할 수 있는 토지를 의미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보통 밭에서 자라는 그런 풀, 뭐 그런 의미로서 이와 같은 종명을 가지고 있다, 그런 겁니다. 자, variety라는 말은 변종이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약자로 브이에이알 이렇게 표현을 하죠. 네. 자, 한방 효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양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양해표약으로 분류가 되고요. 이와 같은 신양해표약은 풍열이 우리 몸에 감응이 됐을 때 보통 바이러스성 질환이죠. 풍열, 열이 나면서 염증으로 이행이 되는 그런 증상들이 옵니다. 풍열이 외감이 됐을 때.
보통 풍한사가 외감이 됐다 그러면 춥고 떨리고 몸살 감기 같은 것이 옵니다만은 이와 같은 풍열에 외감이 됐을 때는 보통 열이 나면서 고열로 가면서 이게 염증, 폐렴이라든가 이렇게 이행이 되면서 사람을 심한 경우는 사망에까지 이르게 만듭니다. 고열로 가면서 염증으로 가게 되는 거죠. 폐와 간에 그러니까 열을 내리게 되겠군요. 량 하니까 서늘할 량이기 때문에 물론 매우면서도 서늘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박하죠. 그래서 폐와 간의 열사를 잘 다스려준다라고 보면 되겠고, 소풍산열이라고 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풍열을 소산한다는 말입니다. 자, 풍열을 제거하고 열사를 없애준다는 것이고, 열사를 분산해서 시켜준다. 청리두목이라는 말은 에, 머리와 얼굴 위로 열이 치솟는 것을 식혀준다라는 거죠. 막 그렇게 하면서 두통을 잘 다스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 머리 위쪽 얼굴 쪽으로 치솟는, 그렇죠? 어, 이런 열을 식혀줌으로써 이 두통 이런 것을 다스려 줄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되겠고, 여러분들 박하는 우리가 박하사탕 같은 걸 통해서도 먹어보면 확 그 시원한 느낌이 있죠. 자, 이것이 바로 이게 입안에서 약간 매운맛이 있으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것이 바로 이런 청리두목, 그 두통을 개선해주고 투진, 해열, 해울 그랬는데 마진을 투발시켜서 바이러스성 발진을, 그렇죠? 어, 낫게 하고 울체된 기를 해소시켜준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하는 풍열의 외감이 돼가지고 오는 여러 가지 열사 또는 두통, 어, 이런 것들을 또 다스려 줄 수 있는 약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아, 있겠습니다. 천연물 화학적인 성분을 한번 보면 에, 이 정유 성분이 이 주성분으로 소개되는데 대표적으로 멘톨입니다. 아, 이것은 뭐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어, 들어봤을 겁니다. 이 박하의 주성분 멘톨, 그죠? 이 정유라고 하면 에센셜 오일 그렇습니다만은 향기 성분입니다. 향기가 나는 성분인데 박하향 뭐 여러분들 이제 다 한 번씩은 먹어보고 맡아보고 해서 다 알 겁니다. 그래서 이 멘톨은 여러분들 그, 이 외상을 입거나 해가지고 멍들거나 해서 이 파스 붙이는 데서 나는 그 향도 박하향이 중심이죠. 물론 박하, 캄파 이런 것들이 다 향기 성분들이 그 중심이 되겠습니다.
물론 식품에서 박하향은 뭐 사탕이든 뭐 여러 가지 식품의 향기 성분으로 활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아, 멘톤 또는 캄펜 또는 리모넨, 그럼 리모넨은 귤에서 나는 귤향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런, 어, 성분, 이 향기 성분들이, 에, 주성분이다 하는 걸 알 수 있고, 이와 같은 향기 성분의 배당체 형태의 성분도 존재한다. 당이 붙어있는, 어, 성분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멘톨의 구조를 소개를 했는데, 아, 이것은 모노테르펜계 물질인데요. 자, 모노테르펜, 테르펜류라는 건 터핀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 테르펜이라고 하면 독일식 발음이나 또 뭐 일본식 발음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이 테르펜류, 테르페노이드 계통의 물질은 아, 이소프렌이라고 하는 탄소 다섯 개짜리가 두 개가 결합된 것을 모노테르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탄소가 열 개죠. 아, 이것이 삼십 개가, 탄소 삼십 개짜리는 트리테르펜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겠죠? 자, 천연물을 좀 관심 있게 공부를 했으면 아마 들어봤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모노테르펜계는, 아, 탄소가 열 개구나. 이소프렌이 다섯 개짜리가 두 개가 결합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탄소가 열 개짜리 이런 모노테르펜계 물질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노테르펜, 이런 테르페노이드 계통의 물질은 보통 모노테르펜은 향기 성분이고, 어, 열다섯 개 탄소를 가지고 있는 세스키테르펜도 향기 성분입니다. 그러나, 어, 뭐 디테르펜 또는 트리테르펜 같이 탄소수가 늘어날수록 이것은 비향기 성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는 그 인삼의 사포닌 같은 경우도 비향기 성분이면서 트리테르펜 계통의 탄소 삼십 개, 기본 모액에 삼십 개짜리 그런 물질이다. 뭐 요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듣는 혹시 그 학생들 중에는 아, 좀 더 전문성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부연해서 자꾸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멘톨, 아, 모노테르펜계 그런, 아, 물질이다. 이것을 이소프레노이드라고 하는 것과 테르페노이드라고 하는 말은 같은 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이소프렌이 몇 개가 결합했느냐에 따라서 테르페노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소프레노이드 또는 테르페노이드, 이게 다 같은 말이다. 같은 물질군을 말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확인된 박하의 약리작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항염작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Writhing을 억제했다 그러는데 초산 writhing을 억제했다 하는 말은 실험동물의 복강에다 초산을 주사하게 되면 얘가 몸을 비틉니다. 이렇게 비틀어요. 물론 이렇게 엎드려서 비틀죠. writhing action이라고 그러죠. 이것을 억제해줬다. 이것은 진통작용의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염, 진통 두 가지를 다 엿볼 수 있는 그런 약리 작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라미, 클라미디아성 폐렴을 개선했다는 거죠. 폐렴을 개선해 주는데 특히 이 풍열에 외감이 되면 우리가 열이 나면서 폐렴으로 이행되는 경우가 많죠. 자, 클라미디아 균에 의한 폐렴을 개선해 줬다는 것이죠. 자, 이것도 결국은 고전적인 약리, 약 효능에 대한 약효 해명이죠. 그 다음에 항균작용이 되겠습니다. 예, 보면 여기 주목할 것은 헤리코박터 파이로리에 대한 항균작용이 있다라는 게 보고가 됐는데, 이것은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 점막층에 기생을 하고 있는 이런 아주 안 좋은 균이죠. 근데 이거에 대한 억제 효과가 있다는 말은 위암에 대한 억제 효능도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렇죠. 그래서 이 박하는 위암도 우리가 막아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진통작용은 아까 제가 writhing action에 대한 억제작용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멘톨이 그런 진통작용이 있고 두통에도 활용이 됩니다. 다음으로 진경작용인데요. 역시 경련을 멎게 하는 작용도 이 멘톨에서 있다라는 말이고, 큐라레 유사작용이 있다는 말인데, 이 큐라레라는 물질은 이게 근이완제입니다. 아, 물론 이 구조적으로는 알카로이드 계통의 물질이고요. 질소를 함유한 물질들이죠. 이 근이완 작용이 있다라고, 어, 그런 거에 유사작용이니까 근이완 작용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박하가 폐하고 간으로 귀경한다 이렇게 소개를 한다면 간은 근을 주관하는 장기죠. 자, 그런 점에서 고전적인 효능과도 이것이 연결이 된다. 그렇죠. 간과 근, 근육, 머슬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박하가 근이완 작용도 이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중추 억제작용이 있다 그랬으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겠군요. 이 박하는 그런 막 진정작용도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항바이러스 작용이 소개가 됐고, 특히 헤르페스 바이러스라 그러면 입술 주변에 포진이, 그죠? 우리가 과로하고 아주 피로할 때 주로 입술 주변에 이렇게 포진이 맺힐 수가 있고, 이럴 때 헤르페스 바이러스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억제작용이 있다라는 것이고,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이건 Human Immunodeficiency Virus, 즉 인간 면역 결핍 바이러스라고 보면 되겠는데, 에이즈를 일으키는 바이러스입니다. 즉 에이즈 바이러스라고 봐야 되겠죠. 이거에 대한 억제작용도 있다라는 거죠. 항바이러스 작용이 지금 헤르페스도 그렇고 이와 같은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바이러스에도 효능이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혈관 확장작용인데요. 자, 아세틸콜린에 유도된 수축을 이완시켜줬다라는 말인데, 우리 몸의 생리 물질 중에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은 근육을 수축하는 데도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 수축성에 대한 이완작용이 있다. 그 다음에 피부 발적에 대한 효능이 또 있다라는 말이고, 어, 피부 발적을 유발할 수, 유기, 유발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담작용이 되겠고요. 담즙을 잘 나오게 하는 작용인데요. 예, 이를 따르면 콜레스테롤 대사에도 관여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국소자극작용이 있다. 그러면 멘톨이 박하가 들어가 있는 걸 바르면 이제 국소에 이런 자극작용이 있다. 그러니까 파스 같은 데 들어가는 겁니다. 파스 같은 데. 그리고 국소 마취작용이 있다. 그래서 마취작용도 이런 국소적으로 부분적으로 마취작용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고요. 구풍작용이라면 배에 가스를 제거해 준다. 배가 벙벙하고 이렇게 이럴 때 가스를 제거해 주는 작용이 있다. 그죠? 그 다음에 구충작용이면 기생충에 대한, 그죠? 살충작용이 멘솔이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호흡기 점액질 분비 증가작용이 있다는 말은 이 호흡기에 점액질이 잘 분, 이 분비 증가가, 점액질에서 분비액이 증가되는 그런 작용이 멘톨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래 같은 것도 잘 나오게 할 수 있겠죠. 점액질 분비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자, 이 약이 폐와 간에 작용하는 약이라고 한의학, 한의학적인 효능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이 호흡기라든가 근육이라든가 이 간과 관련된 또는 풍열에 대한 어떤 감염 풍열에 대한 어떤 염증이기 때문에 항바이러스 작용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연구를 하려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데에도 연구가 돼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젊은 학생들 앞으로 연구자의 길을 간다 그러면 이와 같은 천연물 중에도 이와 같이 풍열에 대한 효능이 있는 이와 같은 신양 해표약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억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해주기 바랍니다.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방제, 박하가 들어간 방제, 뭐 중요한 방제는 아닙니다만 한번 찾아봤습니다. 박하가 들어간 환약입니다. 그래서 박하와 형개, 형개수, 보통 형개의 꼬리삭을 약으로 쓰고요. 갈근, 칡의 뿌리입니다. 그리고 승마의 뿌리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환이 되겠는데요. 자, 감기 걸렸을 때 춥고 떨리고 열이 나고 몸이 쑤시고 몸살 났을 때 박하환을 쓸 수 있다라고 소개를 했는데, 그뿐만 아니라 박하가 가지고 있는 제가 조금 전에 확인된 약리작용을 소개했었죠. 자, 이런데 효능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박하사탕으로 가까운 그런 식품으로도 가까운 박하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